자, 드디어 백인 여성 캐릭터 베리에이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백인 여성은 하기 전에 설명할 것들이 좀 많아서 설명을 쭉 다 한 다음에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수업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이제 캐릭터가 원래 이제 여성 베리에이션 컨셉을 미리 선생님이 스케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최종 버전의 캐릭터는 이렇게 약간 진짜 여신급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날개도 달리고 그 다음에 주변에 어떤 날개 형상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코스튬의 어떤 분위기도 전체적으로 약간 그런 분위기에 맞게, 그러니까 여신의 어떤 느낌, 그래서 그런 분위기에 맞는 깃털과 날개에 관련된 형태로 모든 게 이렇게 좀 많이 꾸며져 있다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보면은 스토킹 쪽에 원래 기본 베이스는 망사 같은 형태가 들어 있었죠. 대신 이제 스토킹의 형태는 좀 빼어내고 대신 여러 가지 어떤 그물망 형태의 디자인들을 주변에 많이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츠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손목 쪽도 마찬가지 팔 부분에도 날개 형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왼쪽에 보면 여기도 나타내는데 여기도 날개를 약간 접은 듯한, 그 다음에 머리 쪽에 헬멧 형태에도 보면 여신의 형태의 느낌이 들게 날개의 형태의 깃털이 들어간, 귀 쪽에 이런 디자인이 들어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등 쪽에는 이렇게 위쪽으로 두 개, 밑에 쪽으로 두 개 해서 큰 날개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형태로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제 기본적인 아주 기본 플랫폼이죠. 베리에이션의 기본 플랫폼의 색깔들을 여기에다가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채워 넣었어요. 채워 넣고 요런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디자인 추가된 부분들에다가 이제 색감을 넣었고요. 어떻게 하는지는 이제 워낙 많이 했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감을 잡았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좀 많이 줄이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먼저 이제 색깔을 칠했는데요. 이제 슈 부분도 디자인이 요런 식으로 그래서 보면 여러 가지 어떤 그물의 형태와 날개의 깃털이나 요런 형태가 짜집기 되면서 만들어진 어떤 그 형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옆부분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창도 좀 더 여신스러운, 그죠? 그물의 형태와 날개의 형태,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요렇게 날개를 펼치고 있는 듯한 어떤 뭔가 어떤 사물의 형상을 시켜서 기존의 앞전에 있던 그 칼의 그 창의 느낌하고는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약간 급이 위의 급의 어떤 느낌이 들도록 좀 더 디테일하고 정리정돈이 된, 한마디로 좀 더 고급진 어떤 느낌이 들게 해놨죠. 그래서 요 기본 플랫폼을 해놓고 했는데, 자, 날개는 미리 작업을 꽤 많이 해놨습니다. 자, 여기서 자, 뒤에다가 요 날개를 따로 떼서, 그러니까 지금 캐릭터하고 여성 날개하고 지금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여성 캐릭터 옆으로 가고 이제 날개만 떼서 했는데, 자, 날개도 여기 보면 지금 그 여신의 이 뒤태 있잖아요. 뒤태도 이제 앞태하고 마찬가지로 요 디자인들이 이렇게 지금 들어갔는데, 여기 부분도 지금 디자인이 좀 더 보강이 이제 되어 있어요. 이제 보강이 되어 있는데 여기 약간 지워야지 보일 수 있게 지금 요 형태로 좀 보강이 되어 있고, 여하튼 이것도 뒤태가 이렇고, 자, 날개의 기본적인 스케치입니다. 그래서 컨셉을 이제 미리 잡아놨는데, 자, 원래 자, 색깔도 미리 좀 칠해놨어요. 자, 요게 원래 했던 날개의 이미지를 좀 더 촘촘하게, 워낙 이게 그 날개만 해도 시간이 어마무지하게 이제 많이 잡혀먹기 때문에 앞면, 그 다음에 뒷면 이제 날개를 미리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나중에 최종 버전에는 요 날개가 이 몸뚱아리에 이제 뒤로 가게 되는 거죠. 뒤로 가게 돼서 이제 여기 있는 것처럼 이제 펼쳐져서 이제 완성된 형태로 뒤로 이렇게 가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만들 건데, 자, 그렇게 해서 자, 조금 살펴보면 그 금속의 형태로 된 날개가 이렇게 쭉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안쪽은 끝이 약간 뾰족한 형태의 날개가 쭉 펼쳐지다가 끝 부분에 가면 약간 각진 형태로, 요렇게 지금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요건 이제 뒤에 등 받침 부분이죠. 요 부분이 이제 등짝으로, 등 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제 탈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날개 어느 정도 이제 움직일 수 있게 형태를 잡아놨고요. 그리고 끝부분은 약간 이렇게 두꺼운 금속의 형태로 이렇게 감겨져 있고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펴지고, 이것도 마찬가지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좀 더 길어지게, 좀 더 폭주할 때는 쫙 펴져서 더 길어지게, 그 다음에 이게 깃털 사이가 더 벌어지게, 예, 그렇게 지금 컨셉을 잡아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자, 이거 이제 뒤태의 날개 모습인데요. 뒤태는 날개 형태는 거의 이걸 그대로 가져와서 따왔고요. 대신 뒤쪽에서 봤을 때는 앞쪽은 요런 형태지만 뒤쪽은 전체적으로 날개를 힘을 좀 받쳐준다는 의미에서 요런 이제 그 골격 구조 같은 뼈대 구조 같은 구조물을 요렇게 좀 더 덧대었어요. 그리고 얘는 약간 안쪽으로 휘었지만 얘는 좀 뒤쪽으로 이렇게 휘어가지고 등 쪽을 좀 더 이제 볼륨감에 있어서 강화시키는 그런 개념으로. 그래서 요런 부분의 디테일을 보면 이쪽하고 이쪽하고 조금씩 다른 거를 느낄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얘는 이제 여기다가 이 부분이 여기 이제 갖다 붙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날개를 이제 쫙 핀 형태가 되겠고요. 자, 이거를 기본 색상을 넣었습니다. 자, 기본 색상 넣는 방법, 뭐 앞에 이제 직업적으로 많이 해서 알겠죠. 선택해서 브라이트 컨트라스트에서 그 선택 툴에서 브라이트 컨트라스트에서 레거시 선택을 해서 어두운 쪽으로, 그죠? 브라이트 컨트라스트. 자, 혹시 또 모를까봐 조정 adjustment 여기서, 그쵸? 레거시 선택하고 밑에 쪽으로 해서 기본 그레이 톤 깐 다음에 어딥니까? 컬러 밸런스 가서 여기서 푸른색 계열로 색상을 집어넣어서 전체를 같은 톤을 일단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상태에서 이 날개의 입체감을 하나씩 살려야 되잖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 검정 위주 색깔로 날개가 그 형태가 잡혀 있다면 이거를 요렇게 한 단계 푸른색에 가까운 형태, 푸른색 그 기본 베이스보다 좀 더 진한 색으로 해서 날개 형태를 한 번 더 이렇게 두께감을 이렇게 이렇게 쭉 전체적으로 이제 잡아준 거죠. 요렇게 밑에 형태까지. 그러니까 검정선 부분이 전부 여기에 있는 조금 진한 푸른색 계열, 그러니까 회색이 어느 정도 검정이 섞여 있지만 완전 검정이 아닌 좀 더 진한 회색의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거기다 푸른색 좀 섞여 있는 걸로 기본 톤을 이제 잡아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을 단계를 좀 더 줬죠. 자, 가까이서 보면 표가 많이 납니다. 자, 이게 원래 상태고요. 가까이서 보면 아주 러프하게 잡아놨죠. 그래서 그 검정색 지워야 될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고 앞뒤 구분이 별로 가질 않아요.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날개를 만들어주고 뒷부분에 아까 그 끝이 뾰족한 부분 말고 끝이 이제 각진 형태들은 한 번 더 뒤쪽으로 이렇게 어둡게 어둡게 이렇게 줬어요. 이렇게. 이게 원래 디자인이고, 자, 이거는 왜 이렇게 해놨냐면은, 자, 날개 부분이 이게 이렇게 만든 거를 얘만 디자인이 가운데 요 몸통 부분만 바뀌지 날개 부분은 거의 같은 걸로 이제 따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나중에 요 상태죠. 어느 정도 완성도 있는 거를 따와서 이 밑에다가 붙일 거예요. 요렇게 붙여가지고, 그러면은 이걸 일일이 또 새로 하나하나씩 만들 필요가 없이 복제를 해서 얘를 이제 어느 정도 써먹을 수 있는 거죠. 단 이제 그렇게 변형이 되면 대신 요런 끝부분, 그러니까 여기 뒤로 갔던 각진 부분들이 여기서는 앞쪽으로 좀 올라온 형태. 여기서는 얘가 어두웠지만 뒤쪽에서는 얘가 날개 부분이 밝게 돼서 얘가 이제 앞쪽으로 조금 올라온 형태로 약간 변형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해서 여하튼 그 두 가지의 기본적인 날개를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 베이스까지 잡는데도 작업이 특히 날개가 이게 워낙 많아 가지고 지금 요 정도 지금 기본 톤 깔고 컨셉 디자인 잡고 색깔 잡고 이거 다 하는데도 한 6, 7시간이 소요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은 어차피 앞쪽에 했던 작업과 유사성이 많기 때문에 베이스적인 작업이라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사전 작업으로 디자인을 딱 뽑아 놓고 기본 베이스 깔고 이렇게 이제 출발을 하려니까 그렇게 참작을 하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적으로 요 작업 위에다가 디테일하게 이제 꾸며 나가는 거를 보여주고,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그 여전사 베리에이션 여신 스타일도 여기에다가 이제 꾸며서 여기 위에서 이제 완성도가 있는 형태로, 여기 있는 그 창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 시간을 단축해서 필요한 것들만, 추가되는 것들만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실질적인 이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